자, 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자, 속보입니다. 시즌이 시작하고 약 2달 정도를 다이아에서 허덕이던 현솔이 드디어 열흘간의 폐관 수련 끝에 계정 2개를 마스터를 찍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새로운 템트리도 생겼는데 오늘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마스터로 tier도 만족할 수 없으니 랭크도 더 올려야겠죠? 그럼 설명 없이 바로 인게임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헐, 삐뽀 삐뽀 삐뽀. 서포터가 아님, 서포터가 아님. 아니 이 사람 애쉬 서포트는 진짜 아니야. 이핑님 애쉬 서포트 하시게요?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
헐!
원래 하던 사람임.
그러네. <laughs> 원래 하던 사람이었네.
이건 나에 대한 도전이네. 정화를 안 들어?
오, 애쉬가 말합니다. 진, 이건 나에 대한 도전이네. cleanse를 안 들어? 이제 그 말이죠. 너 내 궁 피할 자신이 있다 이거야? 넌 죽었다. 넌 이제 뒤졌다. 이런 뜻이거든요. 애쉬가 이제 6렙 찍고 cleanse 없는 진을 계속 노려주겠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진짜 cleanse를 안 들었네. 왜 안 들었지? 사기챔 아칼리 상대로 어떻게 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라인 자연스럽게 밀어줍시다. 밀어주고 bottom 날아간다. 내가 가줄게. 렉사이가 안 와서 섭섭하지? 그렇다면 내가 가는 거야. 바로 가줄게. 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First blood. 좋아요. 이러면은 렉사이가 leveling까지. 어? 잠깐. 아, 저거. 아, 형, 나 진짜 나 죽기만 해. 오케이, 애쉬 먹어서 다행이다. 오케이, 이 정도면 그래. 오케이, 렉사이 형, 오케이, 괜찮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난이도 조절. 그럴 수 있어요. 야무지게. 형. 이거, 아이, 설마 이게 kill각은 아니지. 이게 kill각은 아니지. 아, 형! 아, 너무 무리했다. 에이, 진짜 이 못 맞췄으면 뺐어야지. 에이, 너무 감정적이야. 헤르메스 올린 보람이 있다. 헤르메스 안 올렸으면, 어? 가라! 가라! 빠! <laughs> 애쉬 서포 잘한다. 아니, 나 하나도 의심 안 했다. 애쉬 서포트는 진짜 아니야. 어디? 어? 불안하다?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어?
아야야, 그거 아니야.
뭐 임마.
그거 아니라고.
잡을만한데?
그거 아니라고! 오지마!
봐준다.
새끼 막. 오씨. 아, 이거 500원이거든요, 이거? 저 제압킬이 500원이라서 이 목숨, 나 하나만의 목숨이 아니다. 이제 내 목숨이 넥서스라고 생각해야 돼요. 책임감 있게 합시다. 무책임한 플레이하면 안돼. 용 치고 있는데 저거는 용 싸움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상대방이 다 아래에 있잖아요. 그러면 대포라인이죠. 이거를 밀고 바로 top으로 달립니다. 그러면은 쉽죠? 이제 레넥이 호응할 때 컷! CC 연계 깔끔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왜? 너 무빙이 좀 이상하다, 친구야, 너. 너가 이긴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 wow. Wow! 뺨! 뺨! 애쉬 뺨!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너? 미안해. 의심해서 미안해. 오. 뭐해, 너 혼자야, 너 혼자야. 나도 혼자긴 한데. 설마 뭐 그라가스가 옆으로. 야, 이거 진짜 아니지. 걔 없다요, 없다. What the... 내 목숨이 넥서스라고 생각해야 돼요. 책임감 있게 합시다. 떨어졌다. <laughs> 우리 팀 다 왜 지고 왔냐? <laughs> 서폿은 6연패하고 왔고, 정글은 5연패하고 왔고, top은 3연패하고 왔고, 원딜은 전판 지고 왔고. 멘탈들이 말이 아니겠는데?
아, 지읒 같다. 할마 찌은이어산 나네. LOL, 여기 구간 왜 이렇게 쓰레기 수준임? 들어셈.
저 친구랑 디코 할까? 롤이 족같으시다는데? Hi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화가 잔뜩 나 있어요?
아니, 족같이 하잖아요. 아, 지금 이거 누구 들어왔어?
<laughs> 어? 한 명 더 들어왔는데?
top인가?
Hi요. 모르겠어요.
top이죠, 이거.
왜 이렇게 공격적이, <laughs> 왜 이렇게 공격적이에요?
top이죠. 아, 진짜 보세요. 아, 누구야, 누구야.
어감이.
top이죠. 아니, 내가 여기서 질 수가 없는 사람인데 왜 져야 되냐고.
이번 판은 이기죠, 그러면?
화이팅.
그래도 렉사이님 이제까지의 만난 애들이랑 또 다른 점이 뭔지 알아요?
뭔데요?
제가 있잖아요.
왕따인가?
오케이. 파이팅!
먹고 있다, 여기. 여기 봐볼게요.
오케이. 어? 가는 중? 띄울 수 있나? 아이고, 까비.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이미 뛰은 거야.
아하. 오네.
Top no flash, top no flash.
오케이, 이거 빼게 만들었다.
저 살짝 봐주세요.
Ah,
볼 수 있어. 저 E 돌았어요. 풀 빼고,
헤카림 먼저.
헤카리 먼저.
Nice. Nice. 이것도 컷!
내가 여기 지면 안 된다니까?
너무 달아.
Gosu.
열이 안 받냐고.
어?
이거 나왔다.
Okay. Gosu.
제발. 병신 같은 게임 수준.
Nice.
Hecarim bot, Hecarim bot.
아, 외국인인가봐.
형님.
외국인인가봐.
Bot, bot can go, bot can go.
이번에 오케이. Bottom 바로 뛰는 중? 이거 잡을 듯?
응, 잡았어.
오케이. 원격 가고 있어.
No spell.
편하게.
이거?
잡았어. Nice. 다 죽였다.
Gosu.
아니, 내가 지면 안 된다니까, 여기서. 나 데리고. 탐님, 나이스.
Top 한 명 데려갔다. Nice. Nice top! <laughs> 흐흥님.
Top is fucking noob.
How old are you, top?
Ah, I'm not top.
어?
I am support.
아, 서포트?
아,
Yes, yes, yes.
빌리언?
서폿이래. 서폿이래. Hey, support, where are you from?
Korea, but I go study other country.
아,
I am Korean, but I go study America.
아하.
My 한국어 not so good.
Good.
I think they dive bot.
아, 오케이.
Bot no die, bot no die.
오케이.
No die.
나이스.
Die 할 것 같은데?
Oh.
오, 오.
존나 딱해.
Hey, I'm going, but I'm going, guy.
Ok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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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oo, go, go, go.
I think he have R.
Woo, woo.
우와.
Oh no!
Oh,
Oh no, sorry, man. Sorry, sorry.
<laughs> shit.
<laughs> Ah, shit. No, shit.
What the fuck? Top, look top.
Look top. Oh shit. Oh shit, look top.
<laughs> Oh shit.
Oh shit, shit.
<laughs> Oh shit.
Oh no. Oh shit. Oh, nice jungle.
Oh shit.
나이스.
<laughs>
오, 요네. 요네 컷. 어.
Renata, Renata. Okay.
오.
Oh, Gosu jungle.
<laughs>
<laughs>
고스 정글.
이렇게 유튜브가 잡아준다고?
고스 정글.
아, 레전드네.
너무 귀엽다.
귀엽네.
말투 너무 귀엽지 않아?
그러니까.
Hey, Sopho, you have a girlfriend?
No.
Or boyfriend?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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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그런 질문을 하면
<laughs> You know our AD, he is Vietnam.
징스?
He is pro player. Yes, yes, AD.
어허.
He is pro player Vietnam.
어허. 무슨 말이야?
베트남 프로 선수래.
Jungle. Okay. Jungle mid.
나이스.
I think no break. I think no.
오케이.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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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Ah, fucking Vietnam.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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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Fucking 베트남 해버리네 그냥.
<laughs> Hey mid, you know your champ. Only good player use.
나?
Only good player.
아,
Gosu use this character.
I know, I know. 하하하.
Ah.
하하, I know, I know. You too.
아,
<laughs> Thank
<laughs> 고생했어요, 렉사이님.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기분 좀 풀렸나요?
아, 더 채워야 돼. 아,
연승할 거예요. 잘하시네. Good day.
오케이.
GG.
JJ. Friend? We are friends?
Okay, can go.
Okay, go.
오케이.
Okay.
<laughs> 구독해달라 해야겠다.
<laughs>
외국인 구독자 늘려야지. My YouTube.
Look Discord.
아하하하. 아, 이 친구가 나 구독해줬어. 이것 봐. 이 친구가 저 구독해줬어요. Thank you. 너무 귀엽다. 그쵸?